절정의 진달래 능선길입니다. 일주일 만인데 벌써 이렇게 달라졌어요. 사람도 많아졌어요.
위험하다. 찔러.
어,
여기 걸려. 여기 넘어져. 위험해.
멋있지요? 저번 주에, 저번 주, 저번 주에 여기서 찍었는데 이거 완전히 틀려졌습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어, 수천 명 있었잖아요. 수천 명. 수백 명인데 수천 명. 다 빠져 나갔던데. 근데 왜? 아, 안 될 때까지 기다리는데.
먼저 다 끝내셔야 돼.
그거 하려면 엄청 힘들어요.
근데 어차피 개, 계단 비활성화 시킨 거 아닌가?
동영상은 안 치는데.
비활성화 시키면 다른 사람들이 들어가서 알 수 없던데.
아, 근데 그걸 스스로 못 해요.
어.
조심해서 내려와. 길러.
아, 멋있다. 다 보인다. 해 넘어가.
여기 유명한 노도강이 다 보입니다. 노원, 도봉, 강북, 북한산까지 어, 저 멀리 어, 희미하게
송파.
송파, 롯데, 롯데 뭐 그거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롯데타워.
오늘은 잘 안 보이네요. 자, 펭귄 여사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어땠어요? 산행 good이야?
Good.
Good, good, good.
음.
상쾌, 통쾌.
오케이. 자, 진달래 능선 한번 와서 보세요. 요번 주까지가 절정일 것 같아요. 다음 주까지도 좀 필 거, 필 수 있는 것 같은데. 바이.